서울대 캠퍼스의 과밀한 개발은 캠퍼스 외부 공간의 질을 악화시켰고 문화관 역시 거대한 매스로 공간적 단절과 배타적 건축으로 자리잡게 되었습니다. 서울대 문화관은 학내 구성원들의 교류와 소통의 장이 되어야 합니다. 입체적 배움을 실현하는 공간이며 살아있는 배움, 이벤트와 경험을 통한 입체적 배움의 광장을 만들어야 하며 주변을 압도하는 위압적인 건축이 아닌 주변을 받아주는 건축으로 재탄생되어야 합니다. Vineyardscape라는 개념을 통해서 vineyard 입체 광장을 제안하려고 합니다. 공영장에 적용된 vineyard 객사의 개념을 내부에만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 건축을 형성하는 방식으로 적용할 수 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특히 중앙 잔디광장을 바라보는 입체적인 외부 계단과 프로그램 데크의 구성은 관례적인 중앙 잔디광장을 vineyard 입체 광장의 무대와 같은 공간으로 환원함으로써 학생들의 광장으로 되돌려주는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또한 자하연 보행공간으로 열려진 단형 공간은 학생들이 가장 많이 밀집하는 동선의 확장을 받아주는 공간이 됩니다. 소통과 교류의 입체 광장을 보여주는 배치도입니다. 기존에 죽어있는 문화관 공간을 재생시킴으로써 본관과 잔디광장과 함께 캠퍼스의 중심 공간으로 학내 구성원들의 교류와 소통에 중요한 공간적 작동을 되살리려 합니다. 문화관 자체를 리모델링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행정관 앞에 있는 잔디마당, 자하연 연못, 법대 쪽 길, 무대 뒤쪽에 있는 규장각과 어울리는 다면적인 공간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 가장 중요한 설계 포인트입니다. 입체적인 문화 플랫폼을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한 개념이었습니다. 대학의 중심인 학생들이 자발적이고 적극적인 문화활동과 실험을 통해 새로운 배움의 형식을 만들어내는 문화 플랫폼을 만드는 것입니다. 공영장과 문화공작소와 같은 내부적 프로그램들이 외부 활동의 데크 공간과 내부적 광장인 문화 로비와 함께 연계됨으로써 확장된 체험적 공간을 실현하는 공간이 됩니다. 사이트의 다양한 방향성을 고려하여 다중적 정면성을 가지면서도 중심 공간으로서의 밀도를 비워주는 매스를 구성합니다. 잔디광장과 자연원을 바라보면서 단형의 landscape적 건축을 만들고 법대 쪽과 규장각 쪽에는 단형의 매스를 경계에 삽입하여 모든 방향에서 대응하는 중간 영역적 매스를 구성하였습니다. 문화 아고라의 개념을 적용합니다. 학생들의 자발적이고 적극적인 실험과 활동을 통해 확장된 배움을 실현할 수 있는 공간이 되어야 합니다. 통합문화 로비를 보여주는 이미지로 프로그램의 소통을 이끌어내는 통합의 내부 광장과 같은 역할을 하게 됩니다. 또한 이벤트와 경험을 통한 입체적인 배움의 광장이기도 합니다.
다양한 매체의 실험의 장으로서 블랙박스를 제안합니다. 문학공작소의 중심적인 위치에 놓인 블랙박스는 다양한 학생들의 활동을 펼치는 장소입니다. 특히 다양한 공연 형태를 위해서 벽체의 열림과 닫힘을 자유롭게 하여 전면은 sunken stand와 우측면은 제작 공간들과 연계돼서 학생들의 창의적인 문화 콘텐츠를 실험하는 장이 됩니다. 블랙박스의 다양한 변화를 보여주는 다이어그램입니다. 컨벤션, 무대의 확장, 입체 광장의 역할, 야외 공연, 미디어 아트 등을 수용합니다. 관객과 소통하는 무대 예술 문화로서의 빈야드홀을 구성하였습니다. Vineyard 타입의 객석은 관객의 시선이 한 방향으로 고정되어 있는 것을 벗어나 새로운 물리적 심리적 공간감을 제공합니다. 빈야드스케이프의 본질은 학내 구성원들의 소통과 교류를 가능케 하는 새로운 문화의 중심을 만드는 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